네, 저 티비조선의 최민식입니다. 그 며칠 전 경실련에서 이재명 정부를 상대로 어, 지명 경위와 검증 항목 등을 공개를 요구했는데 어, 대통령실에서 아직 답변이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뭐 이유나 답변을 좀 듣고 싶습니다.
네, 뭐 지명 경위와 뭐라고 말씀하셨어요? 검증 항목. 그 검증 항목과 지명, 지명 경위는 여러 경로로 다양한 의견을 수렴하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추천 경로를 말씀하시는 것 같습니다. 지명 경로는 대통령의 인사권은 고유 권한이니까요. 지명 경로는 보통 그 과정들이 정해져 있습니다만 추천 경로를 말씀하시는 것 같고요. 추천 경로는 다양한 의견들을 잘 듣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. 검증 항목에 대해서는 저희가 별도로 말씀드리지 않는 것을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. 그 검증 항목에 따라서 또 다른 질문이 불필요하게 이야기가 될 뿐이라고 생각합니다. 윤석열 정부에서도 안 물어본 것 같은데요. 혹시 기억나는 검증 항목 있으세요?